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최고의 방송 조관일TV입니다. 오늘 방송은 지난번에 이어서 계속해서 인생의 책 한 권을 써보자 책 쓰기 시리즈 두 번째 방송입니다. 지난번 방송에서는 책 쓰기를 한번 결심하자 이런 내용으로 방송을 했었죠. 어떻게 책 쓰시기로 결심을 하셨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엄두를 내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두 못냄 증후군이라는 용어도 사용했죠. 무엇이든지 간에 한번 도전해 보면은 그 도전한 것이 계속 진화해 가지고 지금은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결과를 내놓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 이제는 책 쓰기를 결심했다면은 이제 딱 떠오르는 주제가 뭐냐, 과연 무엇에 관한 책을 쓸 것인가. 책에 관한 주제가 제일 첫 번째 다가오는 과제입니다. 과연 무슨 책을 쓸 것이냐 이런 얘기죠. 그런데 그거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한번 대형 서점에 한번 나가보세요. 그 대형 서점에 가서 한번 그 서가를 휘둘러 보면요, 정말 별의별 책이 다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책이 다 있나 할 정도로 수많은 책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전부 다 주제 아닙니까? 그것뿐만 아닙니다. 유튜브를 보더라도요, 제가 이 유튜브 볼 때마다 감탄하는데 어쩌면 사람들의 관심사가 그렇게 다양하고 별별 취미와 그야말로 별별 관심사가 이렇게 있는지 감탄하게 되죠. 다 그것이 책 쓰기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제를 선정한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얼마든지 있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인이라면은 직장에서 자기가 하는 일 중에서 이 부분을 좀 더 연구해서 전문화를 기해가지고 전문가가 돼볼까 이런 생각도 하실 수 있고요. 가정주부라면은 아이를 키우는 과정에서 그걸 잘 관찰해가지고 하나의 육아에 관한 전문서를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많죠. 은퇴한 분이라고 하면은 은퇴한 이후에 지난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자서전을 써가지고 삶을 체계화하고 정리할 수도 있고요. 또는 퇴직한 분이 계속 등산을 좋아하면은 등산을 그냥 무조건 등산 갔다 오셨다, 약주 드시고 이래가지고 무의미하게 소일할 것이 아니고요. 등산 가실 때마다 계획을 세워가지고 북한산이면 북한산에 가서 샅샅이 뒤져가지고 북한산에 관한 좋은 책을 쓸 수도 있고, 또는 대한민국의 유명한 명산에 관한 책을 쓸 수도 있고요. 또는 등산할 때 주의할 것에 대해서 등산학에 관한 책을 쓸 수도 있고, 많습니다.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전공이 농학입니다. 그런데 농협에 들어갔거든요. 농협에 들어가서 보니까 내가 서비스 기관에 있는데 어떻게 하면 고객에게 좀 친절할까? 그래서 그 연구해가지고 손님 잘 좀 모십시다, 이런 책을 쓴 거죠.
그리고는 또 뭐 신입사원 시절을 겪으니까 그 다음에 신입사원은 어떻게 근무하는 것이 좋은가 해가지고 쓴 것이 나중에 신입사원의 조건, 물론 나중에 썼습니다만은, 또는 제가 연수원의 교수를 했는데 그곳에서 사람들을 가르치면서 아, 강의 연설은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해서 쓴 것이 바로 강의 연설, 뭐 강의 강연 연설 이렇게 하라. 이게 다 지금은 살 수 없는 책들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지금 우리나라에 강의하시는 분 중에 이 책 가지고 처음에 시동을 건 분이 사실 많습니다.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죠. 제가 농협에 근무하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과장 때요, 여성 문제를 다루는 과에 있었습니다. 부녀 지도과라고 하는데 남자가 여성과를 맡은 거죠. 그래가지고 그것도 또 연구할 만하다 해서 여자는 몰라요. 여성학을 갖다가 공부해갖고는 아, 여자들이 모르는 게 많구나. 남자의 시각으로 봤을 땐 이렇다 해서 여자는 몰라요. 전부 살 수 없는 책들이죠. 또 제가 농협의 회장님 비서를 했거든요. 그 경험을 나중에 살려가지고 그 유명했던 비서처럼 하라. 이것은 뭐 다시 개정판입니다만은 그 초판은 거의 뭐 20만 부 가까이 팔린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공전의 히트를 쳤죠. 또 제가 임원을 해봤거든요. 임원했으니까 임원의 조건 이렇게 뜨는 겁니다. 책을. 또 퇴직하고 난 다음에 그동안에 여러 가지 느낀 것, 앞으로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해서 쓴 것이 또 노후는 없다. 이렇게 쓰는 거죠. 자꾸만 써내니까 지금까지 해외에서 번역된 책만도 5가지가 됩니다. 해외에서도 계속 번역되고 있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의 영역을 확보해 나가고 그야말로 뭐 소위 말해서 저술가 이렇게 대접을 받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무슨 저술가라든가 저에게는 어울리지도 않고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책을 쓸 것인가는 지금부터 조금만 고민하면은 얼마든지 세상에 널려 있는 게 책 쓸 주제입니다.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자신 있는 걸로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고 싶은 걸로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 주제를 찾아서 그 다음에는 이제 책을 쓰는 것인데, 일단은 오늘 이 시간에는 하여간 주제를 선정 어떻게 할 것이냐. 제가요, 늘 가슴 속에 담고 있는 흥미로운 편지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목민심서를 쓰신 정약용, 다산 정약용 선생 아시죠? 워낙 유명한 분이죠. 이분은 1801년부터 1818년까지 18년 동안, 이 암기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1801년부터 18년이 지났으니까 1818년, 1818. 이 기간 동안 처음에는 경상도로 가셨다가 금방 전남 강진으로 가셨죠. 그 강진에서 유배 생활을 하면서 그 아까운 인재가 거기서 썩었는데, 이분은 거기서 썩지 않고 생애를 통해서 500권 정도의 책을 쓰셨죠. 그때는 지금처럼 인터넷을 뒤져서 책을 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전부 붓글씨로 쓰셨을 겁니다. 그런데 유배하고 있을 때 둘째 아들인 하규라는 그 아드님이 아버지에게 이제 안부 편지를 보냈는데, 아마 제가 요즘은 닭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냈던 모양이에요. 이때에 정약용 선생님이 하규에게 보낸 편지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닭을 키운다고 들었는데 양계란 참 좋은 일이다. 그러나 그것에도 품이 있고 비천한 것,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의 차이가 있다. 농서, 이 농사 짓는 책이요. 농서를 잘 읽어서 좋은 방법을 골라 시험해봐라. 시험해봐라. 색깔을 나누어서 길러도 보고, 닭이 앉는 회, 닭이 올라앉는 그 작대기 있죠? 막대기 회를 다르게도 만들어 보면서 다른 집 닭보다 살찌고 알을 잘 낳을 수 있도록 길러야 한다. 참 이거 흥미롭지 않습니까? 닭 하나를 키우더라도 색깔을 다르게 해서 또 키워보고, 회를 갖다가 높낮이를 달리도 해보고 굵게도 해보고, 이렇게 실험을 해서 다른 집보다 살찌고 좋은 알을 낳도록 연구해보라는 거죠. 또 때때로 닭의 모습을, 닭이 이렇게 노는 모습을 시로 지어보면서 짐승들의 실태를 파악해봐라. 너는 어떤 식으로 하는지 모르겠구나. 이미 닭을 기르고 있다니 아무쪼록 많은 책에서 닭 기르는 법에 관한 이론을 뽑아내서 개경, 닭에 관한 경전이죠. 개경 같은 책을 하나 만든다면 좋은 것이 될 것이다. 속사에서 세속의 일에서 한 가닥 선비의 일을 찾아내는 일이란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전 이 이야기를요, 이 편지를 아주 오래전에 읽었는데 늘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내가 닭을 키운다는데 어떻게 키우는지 모르겠다. 그런데 이왕이면 선비답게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면서 키워봐라. 그리고 그 닭이 노는 모습을 시로도 지어보고, 또는 다른 사람들이 닭 키우는 법에 관한 책에서 좋은 정보를 뽑아내서 개경 같은 책을 하나 쓴다면 얼마나 좋은 책이 될 것이냐, 이런 말씀이잖아요. 이걸 닭을 우리가 하고 있는 일로 딱 바꿔놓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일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실험을 해봐라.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라. 남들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찾아봐라. 그리고 다른 책에는 어떻게 써 있는지 뽑아가지고 당신이 하고 있는 그 일에 관한 책을 쓴다면 좋은 책이 될 것이다. 이게 <laughs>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충고를 닭, 양계를 여러분의 일로 바꿔놓으면 이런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저는 책을 쓰는 사람이 마음속에, 아니 책을 안 쓰더라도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정 생활을 하면서 또는 은퇴 생활을 하면서 마음속에 꼭 담아둬야 될 좋은 글이요 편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이렇게 주제를 고를 때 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좀 조심보다도 좀 유의할 것, 머리에 쓸 것이 뭐냐면은, 과연 내가 이 책을 쓰는데 돈을 좀 수입을 잡기 위해서 책을 쓰는 것인지, 아니면 이 책을 써가지고 인세가 아니라 난 강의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도록 할 것인지, 아니면 나는 이 책 가지고는 남에게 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보관하고 한 500권 정도만 써가지고 출판해서 내 아는 사람들에게만 나눠주는 비매품으로 할 것인지, 이런 생각을 좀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나는 자서전을 쓴다 하면은 판매될 것이라는 기대를 하셔서는 좀 곤란할 겁니다. 나는 이 책을 자비 출판을 하더라도 내 삶을 잘 체계화하고 정리해서 지인들에게 나눠주겠다. 이렇게 목표를 삼게 되겠죠. 그 다음 직장에서 어떤 원리를 뽑아서 내가 책을 하나 쓰겠다 할 때는 그때는 훗날에 은퇴한 이후에 이거 가지고 강의도 해야 되겠다. 이왕이면 인세도 좀 노려야 되겠다. 이렇게 되면 책 쓰는 방향이 달라집니다. 제목 선정이 달라집니다. 이 제목 선정에 대해서는 물론 다음 시간에 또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기가 하고 있는 일, 가정주부든 직장인이든 은퇴한 분이든 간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주제를 찾아내는 방법 아셨죠? 이렇게 주제를 찾아낸 다음에 과연 어떤 형식의 책이 될 것인가를 고려한 후 책을 쓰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주제를 선정한 다음에 어떻게 제목을 잡고 책의 체계를 잡는지 그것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첫 방송에서 이 시리즈는 10번 정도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순서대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이 방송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